All I do is adore you all of the time. I like to. I like to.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내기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저도 그때 새내기 때 추억을 되살려가지고 메이크업을 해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서 어, 제가 그 당시에, 그 당시에 했던 걸 그대로 재현을 할 순 없지만 주로 하고 다녔던 메이크업 스타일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올 로드샵 제품으로 메이크업을 하고 저희 대학교 시절 얘기도 많이 많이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지금 제 선크림은 모르고 발라놓은 상태예요. 선크림은 제가 잘 사용하는 요 이니스프리 윈터베리아 선크림 요거를 사용을 했습니다. 선크림은 잊지 말고 꼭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오늘은 베이스를 요걸로 사용을 할게요. 요거는 미샤 글로우 스킨밤. 되게 유명한 베이스여서 궁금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이게 요렇게 생긴 크림 타입이에요. 이게 발라보니까 알엠케이 달걀 베이스랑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더라고요. 되게 부드럽게 슝 발리는 그런 제형이에요. 얼굴에 수분크림 바르듯이 그냥 살짝 이렇게 도포를 해서 새내기 때 오티를 갔을 때 진짜 엄청 떨면서 오티를 갔던 기억이 나요. 되게 떨리는 거예요. 무섭기도 하고. <laughs> 어, 요거 지금 여러분 표현이 되죠? 엄청 엄청 번쩍번쩍하죠? 완전 글로우하다. 이게 그 알엠케이 달걀 베이스보다는 훨씬 오일리해요. 훨씬 오일리한데 오, 괜찮은데 이거? 이 유명한 이유가 있었구나. <laughs> 이게 코코넛 향인가? 향이 나긴 하는데. 이거 근데 지성분들이 사용을 하시기에는 어, 약간 답답하다는 느낌 드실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은 요거를, 요 제품을 사용할 거예요. 지베르니 밀착 커버 파운데이션 화이트 스킨 색상이고 이것도 제가, 제가 구매를 해놓고서 지금 처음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소량을 일단 묻혀준 다음에 물먹인 퍼프, 이거 에스쁘아, 에스쁘아 제품. 학교 다닐 때 막 군기 잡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좀 되게 힘들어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저랑 안 맞았었어요, 그런 게. 그래가지고 저는 일 학년 마치고 나서 바로 일 년을 쉬었어요. <laughs> 휴학을 하고. 그래도 지금 생각하면은 되게 기억에 많이 남는 게, 어, 동기들이랑 공연을 했던 거. 공연을 해야 하는 게 필수 과목이었었거든요. 연출하고 막 연기하고 이제 보통 공연을 삼 개월 전부터 준비를 하는 시작을 하는데 캐스팅을 하고 아, 오디션을 보고 이제 캐스팅이 되고 그때서부터 이제 대본 연습하고 막 이러면서 공연 준비를 하는데 그, 그거에 대한 추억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중 하나인 것 같아요. 공연 막바지 막 다가와서는 늦게까지 연습실에서 동기들이랑 막 연습하고 그때 당시에는 좀 힘들기도 하고 왜냐면 늦게까지 연습하고 다음날 막 오전 수업 가고 이래야 되는 게 좀 막 힘들고 그랬는데 이게 이렇게 지나고 나니까 그런 게 다 진짜 추억이 되네요. 여러분 이거 지베르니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이 글로우밤이랑 조합이 좋아서 그런가? 뭐 제가 이걸 지금 처음 써보는 거여가지고 막 무너짐이나 지속력 이런 거는 모르겠는데 지금 첫 느낌은 깨끗하게 피부 표현이 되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이니스프리 마이 컨실러 다크서클 커버 일 호 salmon 베이지. 이거 다크서클 부분에만 가리는 건데 촉촉하기도 하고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 정도로만 커버를 해주고 제가 대학교 다닐 때에는 화장을 막 진하게 하지도 않고 굉장히 데일리스럽게만 하고 다녔었거든요. 요거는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이거 진짜 많이 사용했어요. 이니스프리 노세범 미네랄 파우더. 요것만 사용했었던 것 같아요. 다른 파우더에는 관심이 없었고 그냥 무조건 이것만. 여기 있는 요걸로 눈썹 부분과 눈썹은 요거 마몽드 투스텝 퍼펙트 브로우 파우더 일 호 딥 브라운, 딥 브라운 색상을 사용을 할게요. 제가 그때 라이브 할 때 저랑 같은 학교를 나오신 구독자분이 계시더라고요. 뭐 되게 신기했어요. 이렇게 눈썹은 자연스럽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 휴학을 하고 나서 이제 딱 복학을 했을 때 아, 이제 진짜 학교 열심히 다녀야겠다 라는 이제 생각이 딱 든 거예요. 아, 이제 무조건 난 장학금을 받으면서 다녀야겠다. 저희 과였나? 저희 학교가 그 과마다 일곱 명까지 이제 성적 우수 장학금을 줬었거든요. 그래서 아, 일 등까지는 솔직히 바라지도 않았어요. 그냥 칠 등 안에만 들자가 목표였어가지고 그 목표로 학교를 진짜 나름 열심히 다녔죠. 과제도 열심히 하고 시험 공부도 열심히 해서 시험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복학을 하고 나서는 그렇게 계속 칠 등 안에 들어서 <laughs> 장학금을 받고 다녔다는 티엠아이. 그렇습니다.
이게 한 번 이제 장학금을 받고 딱 낼 때 빵원으로 딱 찍히니까 와, 그 기분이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기분이 좋기도 하고, 아, 이번에 내가 장학금을 못 받으면은 몇백만 원이 나가니까 그게 또 너무 아깝잖아요. 이거를 한번 받아보고 영원히 찍힌 거를 딱 그런 쾌감을 느꼈으니까 너무 아까워가지고 안 되겠다. 다음번에도 나는 졸업할 때까지 이거를 받고 다녀야겠다라는 욕심이 생겨가지고 계속 받고 다녔더니 다니면서 이제 졸업을 하니까 뿌듯한 대학생활을 하고 졸업을 했다라는 약간 저에 대한 기특함이 느껴졌었죠. 이거는 이니스프리 스키니 브로우카라 이 호 깊은 밤 에스프레소 브라운 색상이에요. 이거는 솔이 되게 이렇게 엄청 조그맣고 얇아가지고 사용하기에 편하더라고요. 자연스러운 색상이에요. 그리고 딱 반톤 정도만 딱 정확히 밝혀주는 것 같아요. 저는 눈썹은 약간 밝은 게 좋기는 한데 오늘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한번 가볼게요. 대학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큰 목표가 무엇인가요? 그리고 오늘 사용할 팔레트는 요거를 사용할 거거든요. 이니스프리 마이 팔레트. 근데 이거는 제가 인스타에도 올렸는데 색상, 색상을 제가 조합해가지고 만든 팔레트여가지고 이렇게 너무 예쁜 색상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펄도 너무 예쁘고 제가 대학교 다녔을 때 화장을 그렇게 잘 하지는 못하니까 어, 베이스만 딱 깔고 그 위에 이제 포인트로 글리터만 딱 줬었거든요. 이 컬러로 요거는 오십삼 호 아련한 로즈 색상이에요. 베이스를 이걸로 깔아줄게요. 뮤트톤의 느낌이 나는데 이걸로 딱 베이스 깔고 그 위에 그냥 섀도우만 딱 하면은 청순한 느낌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진하게 안 하고 다녔었어요. 굉장히 내추럴하게 하고 다녔었던 기억이 나서 그 기억을 살려가지고 눈 아래까지 컬러를 맞춰주시고 입학하고 나서 엠티를 학과별로 가잖아요. 엠티. 근데 엠티를 딱 갈 때 이제 조별로 장기자랑 준비를 하잖아요. 저도 친-, 동기들이랑 팀을 짜가지고 춤을 추게 됐어요. 어떤 춤이었더라? 아, 기억이 안, 주얼리 S의 무슨 춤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그 춤을 추면서 제가 물을 많이 마셨던 것 같아요. 물을 많이 마시고 이제 그 춤을 추니까 엎드렸다가 약간 일어나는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배가 자꾸 꿀렁꿀렁 소리가 나는 거예요. 선배님들이 지금 발로 방금 계속 꿀렁거리는 사람 누구냐고. 그때 당시에 저의 별명이 꿀렁이었어요. 꿀렁. 그래서 그래서 다시 대학교 다니라고 하면은 저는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사 년 그대로 말고 한 일주일 정도만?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로 이렇게 깔아주고 약간 블렌딩 브러쉬로 블렌딩을 살짝. 그다음에 이제 펄을 쓸 건데 여러분 이 펄이 진짜 미쳤어요. 너무 예뻐요. 이게 잘 표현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요, 요 색상을 사용할 건데 요거는 삼십삼 호 사뿐사뿐 로즈라는 색상이에요. 여기 요 색상 있잖아요. 요거. 이 색상이 이름이 삼십사 호 발레리나 로즈거든요. 요 색상도 진짜 예뻐요. 아무튼 저는 요 사뿐사뿐 로즈를 네 번째 손가락에 묻혀서 이렇게 펄을 스리슬쩍 이렇게 얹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진짜 청순, 청순. 청순미 있게 섀도우를 딱 바르면서 눈화장을 마무리할 수 있어요. 이렇게 딱 눈을 깜빡깜빡일 때마다 펄 반짝이가. 그 다음에는 뷰러로 이제 속눈썹을 찝어줄게요. 음, 오늘은 좀 바짝 찝어줄게요. 속눈썹 튜, 튜토리얼도 찍어야 되는데. 아, 근데 갑자기 지금 이제 막 신입생 분들 되게 막 부럽다. <laughs> 갑자기 부럽네. 아이라인은 요거 키스미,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브라운 색상으로 점막만 살짝 채워줄게요. 아, 여러분들은 학교 생활을 하면서 그런 또 묘미가 그런 미팅이 있잖아요. 미팅. 그런 거 좋아하세요? 저는 그런 미팅을 진짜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대학교 다니면서. 이렇게 하고 눈 끝에는 요거 오랜만에 요거를 쓸게요. 클리오 샤프소 심플 펜슬 라이너 이 호 브라운 색상입니다. 어, 이거 너무 오랜만에 썼나 보다. 오, 근데 이거 글로우밤 이거 오일리함이 장난 아니다. 아까 제가 여기 그대로 올려놓은 거 위에다가 제가 파운데이션을 발랐거든요. 근데 어, 오일리함이 되게 오래 가는구나. 일자 느낌으로 이렇게만 그려주고 아까 여기 이니스프리 팔레트에 있었던 것 중에서 요 사십칠 호 쌉싸름 로즈라는 색상인데 이걸로 끝에 아이라이너 스무징을 해주면서 색상이 이게 좀 약간 붉은 색상이에요. 요거 속삭이는 로즈 색상으로 삼각존을 살짝 채워줄게요.
그리고 글리터도 아까 사용했던 요거 사뿐사뿐 로즈 색상으로 눈 앞머리를 채워줄게요. 음, 예뻐 예뻐 예뻐. 아, 이거 예쁘다. 이거 제가 발색하면서 요 색상이 가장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거랑 발레리나 로즈 색상. 마스카라는 제가 좋아하는 요거 페리페라 잉크블랙카라 볼륨 컬링. 저는 그 수, 갑자기 시간표 짤 때가 생각나는데 시간표 짤 때 금 공강도 좋았는데 저는 수 공강도 되게 좋아했어요. 언더까지. 수 공강이면은 딱 월화 학교 가고 딱 중간에 한 번 쉬고 그 다음에 목금 이렇게 학교 가니까 엄청 힘들지는 않더라고요. 이제 입학하신 분들은 졸업이랑 좀 거리가 많이 멀 테지만 저는 졸업하고 나서 저에게 주는 선물로 친구들이랑 미국 여행을 갔었거든요. 졸업을 하고 나서 삼월 달에. 그래서 그 기억이 아직까지 엄청 많이 나요. 블러셔는 요거를 사용을 할 거예요. 이지피치 컬러링 스틱. 요거는 제가 이번에 뷰티 클래스 갔다 오면서 처음 알게 된 브랜드, 브랜드거든요. 근데 요런 요렇게 색상이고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이거 네 가지가 가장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네 가지를 다 갖고 온 건데 잘 보이실라나? 이 두 가지를 섞어서 바를 거예요. 약간 누디한 색상이죠. 요 오드리, 요거는 오드리 살몬이라는 색상이고 요거는 오 진저맨 파월이라는 색상이에요. 이거는 누드 베이지 색상이고 이거는 딱 salmon, salmon이 약간 주황빛이 도는 그런 색상이고 이거를 저는 여기 볼 중앙에다가 발라줄게요. 이걸 베이스로 이렇게 잘 발려, 발려져요. 딱 뭐 끈적거림이 있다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전혀. 이게 그리고 스틱 형태여가지고 편하더라고요. 이거는 지금 바른 건 오드리 살몬 색상이에요. 그래서 손으로 펴주셔도 되고 끝에는 제가 그 퍼프로 블렌딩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꼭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영상에서. 되게 은은하게 딱 발색이 돼요. 생기를 줄 수 있게끔. 그리고 쉐딩은 요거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 제가 이번에 이제 브러쉬들을 다 목욕을 시켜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한번 이렇게 날 잡고 하거든요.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쉐딩까지. 저는 막 하이라이터 이런 거는 사용을 안 하고 이 상태에서 립만 바르고 마무리를 할게요. 제가 이거 봄에 진짜 잘 쓰고 다녔던 페리페라 마린모템 요거를 쓸게요. 십일 호거든요. 근데 이것도 각질 제거가 필수라는 거. 각질 제거를 안 하면. 네, 여러분 그럼 오늘 메이크업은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올 로드샵으로 한 새내기 메이크업. 개강 때 어떻게 메이크업을 하고 가야 되지? 라고 막 고민이 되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오늘 옷은 요렇게 나름 <laughs> 제가 새내기 때 이렇게 가디건에다가 티 입고 다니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머리도 이렇게 그냥 생머리로 다니고 에코백 이렇게 매주고 딱 이렇게 책 들어주고. 오늘 제가 준비한 요 새내기 메이크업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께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I like to I like to love you every day.